태평양 한가운데 세상과 고립된 작은 섬 하나. 여기엔 바다를 등지고 서 있는 수백 개의 석상이 있습니다. 이스터섬. 모두가 한 번쯤 들어봤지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모아이 석상의 수수께끼, 자원 고갈로 무너진 문명, 그리고 식인이라는 충격적인 진실. 오늘 그 어두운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천칠백이십이 년 네덜란드 항해사 야코브 로에벤. 그는 부활절에 이 섬을 발견했고 이스터 아일랜드라는 이름을 붙였죠. 그가 처음 본 것은 바다를 등진 채 육지를 향해 서 있는 수많은 석상들. 무겁고 커다란 그 석상들은 어떤 고대 문명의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그 문명은 누가 언제 만들었고 왜 사라졌을까요? 가장 큰 것은 무려 팔십 톤, 높이는 십 미터에 달합니다. 이 거대한 석상을 당시 섬 주민들은 어떻게 운반했을까요? 바퀴도 금속도 가축도 없던 시대. 몇몇 학자들은 석상을 걷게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밧줄을 양쪽에서 당기며 균형을 맞춰 흔드는 방식으로 말이죠. 모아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조상의 영혼을 기리는 신성한 존재, 섬 전체를 보호하는 수호신처럼 여겨졌죠. 그러나 이 거대한 석상들이 오히려 이 문명의 몰락을 앞당기게 됩니다. 숲의 파괴, 그리고 문명의 붕괴. 모아이를 옮기기 위해 수천 그루의 나무가 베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숲은 사라졌고 섬의 생태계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무너졌습니다. 나무가 사라지자 토양은 말랐고 농업은 붕괴했습니다. 식량 부족, 갈등, 전쟁, 부족 간의 충돌은 심각해졌고 이후엔 서로의 모아이 석상을 무너뜨리는 상징적인 파괴 행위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제 섬엔 거대한 석상들만이 남아있었죠. 그 뒤에 숨겨진 더 어두운 진실과 함께 고고학자들은 섬 곳곳에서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조리된 흔적이 남은 인골, 도구로 절단된 뼈, 불에 탄 인간 유해. 이들은 진짜로 식인을 저질렀던 걸까? 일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극심한 기근과 생존 본능이 낳은 결과였다. 이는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의식적이거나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행동이었다고. 저 부족의 시신을 먹음으로써 힘을 빼앗거나 복수를 하려는 종교적 의식이었다는 겁니다. 이스터 섬의 몰락은 인간이 극단적인 상황에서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스터섬의 몰락은 외부의 침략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 스스로가 자신의 문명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자연을 끝없이 소비하고 경고를 무시한 채 발전만을 추구한 결과 숲이 사라지고 식량이 끊기고 전쟁이 일어나고 마침내는 인간이 인간을 먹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이 작은 섬은 현대 사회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경고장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유전학자들은 이스터섬 주민들의 디엔에이에서 폴리네시아와 남미의 흔적을 모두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약 천이백 년경 먼 항해 끝에 이 섬에 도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이후 유럽의 노예무역과 전염병, 종교적 탄압이 이 섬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현재의 이스터섬은 단지 석상과 관광지만이 아닌 문명과 생존, 윤리의 경계에 선 경고의 유산입니다. 그들의 눈빛은 바다를 바라보는 듯하지만 어쩌면 우리가 가야 할 미래를 경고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스터섬, 그 잊혀진 섬에서 우리는 문명과 인간의 본성에 대해 다시 질문하게 됩니다.